황폐했던 국토를 푸른 숲으로 변화시킨 과거의 성공을 넘어 숲의 가치를 높여 미래 성장을 주도할 새로운 국가 브랜드를 만들어갑니다. 국민을 감동시키는 연구개발 서비스와 세계를 선도하는 원천기술 개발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리딩하는 곳. 산림과학 글로벌 싱크탱크 국립산림과학원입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국내 유일의 국가산림연구기관으로 대한민국 산림비전 달성을 선도하고 뒷받침하는 시대적 과제를 수행해왔습니다. 산림과학 기술 개발이 연구에서 끝나지 않고 실제 정책과 현장에 반영될 수 있도록 다양한 실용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얻은 연구 결과는 산림청을 통해 정책으로, 기술 이전을 통한 산업화로, 또 산림과학 분야의 글로벌 지형을 바꾸는 원천 기술이 되어 건강한 숲, 안전한 국토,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푸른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토의 63%를 차지하는 산림. 반세기 만에 만들어낸 국토 녹화의 결실인 울창한 푸른 숲은 우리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숲의 현재 모습을 이해하기 위해 숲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숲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 방법을 연구합니다. 우리 숲의 자원 가치를 높이는 숲 가꾸기 기술의 개발로 탄소 흡수량과 생물 다양성도 더욱 풍부해지고, 회색 도심 속에 조성된 푸른 숲은 미세먼지로 흐려진 도시의 하늘을 파랗게 만들어줍니다. 기후변화의 위기로부터 건강한 숲을 지키기 위해 국립산림과학원은 우리 숲이 어떤 변화를 겪고 있는지, 멸종위기에 놓인 고산의 나무들이 세대를 이어 살아남을 수 있을지 꾸준히 관찰합니다. 보호가 필요한 자연 집단은 유전 다양성을 평가해 보호함으로써 환경 변화에 대한 숲의 적응성을 높이고 변화되는 환경에 적응 가능한 수종을 개발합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한 측정과 모니터링, 정확한 예측 모델 개발 연구로 현재 우리 숲의 가치와 기능을 넘어 미래의 모습을 내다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증가하고 있는 산불, 산사태, 산림 병해충, 산림재해는 이제 산림자원의 파괴를 넘어 우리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최첨단 ICT 기술의 융합으로 산림재해를 미리 예측하고 신속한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해 산림재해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
밤에 발생하는 산불은 초기 대응이 매우 어렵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무인기를 통해 산불 진화 현장의 안전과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무인기를 산불, 산사태, 산림병해충 등 산림재해뿐만 아니라 산림자원 관리를 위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과 무선통신 기술을 이용한 산사태 무인감시 시스템과 산악기상 관측망은 산림재해 예측의 정확도를 높이고 산림재해로부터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전국적으로 큰 피해를 발생시킨 소나무 재선충병으로부터 우리 소나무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모든 나무들이 병해충의 피해 없이 자랄 수 있도록 연구개발을 멈추지 않습니다. 또 산불 피해지와 폐탄광지 등 훼손된 지역은 물론 간척지와 건조지에도 푸른 생명의 에너지를 불어넣는 복원기술을 개발합니다. 더불어 통일 후의 대한민국을 위해 푸른 한반도의 토대를 마련하고 세계 일류 산림연구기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이 땅을 넘어 세계에 우리의 선도적인 기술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하나 되어 이룬 푸른 숲은 경제적 공익적 혜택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이러한 숲의 푸른 혜택을 임업인과 모든 국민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스트레스 해소와 심폐기능 강화, 아토피 피부염 개선, 살균작용 등 우리에게도 참으로 신비로운 효과를 선사하는 피톤치드. 국립산림과학원은 피톤치드의 효과를 국민의 일상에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산림치유 효과 분석과 산림교육 프로그램 개발로 국민들이 누릴 복지 혜택을 마련합니다. 활기찬 산촌을 만들기 위한 정책을 개발하고 임업인들이 경제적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유용한 자원을 찾고 보존하여 바이오 산업 시대의 식물자원 주권을 지켜갑니다.
또 나무의 특성을 꾸준히 개량하여 목재로서 가치가 높은 나무를 만듭니다. 첨단 생명공학 기술을 적용해 임목육종에 필요한 시간을 단축시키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기능을 가진 우수한 나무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단기간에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산림과수, 특용수, 산약초, 유지자원 등 다양한 신품종과 재배기술, 수확 후 관리기술의 개발로 더욱더 풍요로워지고 있는 임업인들의 삶. 하지만 국립산림과학원은 이에 만족하지 않고 임업인들의 진정한 조력자가 되기 위해 국내 임산물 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신수요 창출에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나무는 사람이 내뱉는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고 깨끗한 산소를 뿜어내며 인류를 위한 고마운 숨을 쉽니다. 그 자체가 탄소 저장고의 역할을 하며 미래 친환경 시대를 주도할 키워드로 각광받고 있는 목재. 국립산림과학원은 이러한 나무를 활용해 미래를 여는 지속가능한 기술을 만들어갑니다. 첨단 기계와 생산 시스템을 통해 목질 자원의 저비용 생산 공급 체계를 마련하고 숲의 생태적 기능을 유지하면서 목재 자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산림 경영 방법을 연구합니다. 목재 건조 및 보존, 난연 목재와 친환경 목재용 접착제 등 목재 이용을 늘리기 위한 가공 기술을 개발하고 콘크리트 건물 일색인 우리나라에 국내 최대 규모의 목구조 건축을 완성함으로써 목재 산업 활성화에 앞장섭니다.
목조 건축은 세계적으로 친환경 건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16년에 완공한 우리원 종합연구동은 대형 다층 목조 건축의 신호탄입니다. 2018년에는 5층 규모의, 2022년에는 10층 규모의 목조 아파트 건설을 목표로 연구 중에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나무로 건축물을 짓는 것에서 나아가 나무로 친환경 연료인 바이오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나무에서 태어난 나노셀룰로오스로 차세대 배터리, 의공학 소재 등 최첨단 신소재 원천 기술을 개발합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나무에서 나무, 그 이상의 가치와 가능성을 발견하며 새로운 미래 산림산업을 개척하기 위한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연구와 세계 산림 분야를 리딩할 원천기술 개발에 매진하며 세계 산림과학 분야의 글로벌 넘버원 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국립산림과학원. 국립산림과학원이 건강한 숲, 안전한 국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며 치산녹화 성공을 이을 제2의 국가 브랜드를 창출해내겠습니다. 숲의 가치를 높이는 글로벌 산림연구기관, 국립산림과학원.